와, 진짜 존멋이다. 덕질 인생에 다신 없을 최애가 생겼어.
<laughs> 또! 너 저번에 누구더라? 암튼 가수 누구 좋아할 때도 똑같은 얘기했던 것 같은데? 너의 남은 인생을 걸겠다고?
아니, 그런 거랑 달라. 급이 달라, 이번에는. 그 가수가 그냥 사람이었다면 이번엔 신이야. God of God.
God of God 같은 소리 하고 있다. 뭐 사람이 아니면 캐릭터냐? 어디 애니에 나오는 2D?
아니, 신이라니까 그러네. 진짜 God of God이야. 예수님이야. 하나님.
에? 뭔 솔? 예수님? 그 성경에 나오는 그분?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믿는 그분?
그래, 그 예수님 맞아. 그게 그렇게 놀랄 일이야?
<laughs> 아니, 하다 하다 별. 뭐 동네 아줌마가 너한테 교회 나오라고 밥이라도 사줌? 아니면 존잘남이 교회 오빠임?
아니, 뭐라는 거야. 뭐가 어이가 없어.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좋아졌다니까?
뭐야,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? 너 뭐 어디 사이비 끌려가서 정신교육 받은 거 아니지? 갑자기 그러니까 살짝 걱정된다.
아니, 그런 거 아니고. 내가 영화를 한 편 봤는데, 예수님 나오는 영화인데, 와, 진짜 멋있어. 대박이야.
에? 영화?
생긴 것도 완전 정석 미남이고, 저렇게 책임감도 있고, 리더십까지.
<laughs> 돌겠다. 아, 난 또 뭐라고. 그냥 배우가 잘생겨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.
아니라니까? 아, 물론 배우도 잘생겼지. 근데 내가 영화 보고 나서 좀 찾아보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잘생김. 응.
야, 네가 예수님 실제로 봤냐? 그거 다 상상화 아님?
아니, 상상하는 무슨? 실제로 본 사람들이 그린 거 아니야, 그거. 그리고 생긴 것도 생긴 건데 사람 자체가 멋있잖아.
아, 그래.
너 같으면 가능해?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? 완전 상남자지, 진짜. 막 제자들 몰고 다니는 거 보면 아이돌 리더 같기도 하고 옛날 사람인데 겁나 힙해.
아니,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구나. 진짜 지저스 할렐루야네.
나 이제 예수님 덕후다. 말리지 마라. 지금 성경책 사러 서점 가는 중.
왜? 예수님 포카도 사지 그러냐?
오, good idea다. 명화 같은 거 사면 되나? <laughs> 내 방에 걸어놔야지.
응, 할렐루야. 아멘.
얼마 후.
헤이, 윤지스. 주말에 호캉스나 할래?
갑자기? 나야 좋긴 하지. 간만에 수다도 떨고 맛있는 거 밤새 먹고.
그래, 그거지. 아니, 요즘 스트레스 겁나 쌓여서 뭔가 풀 게 필요하단 말이지. 혼술했더니 더 약오름. 마침 할인권도 생겼고. <laughs>
할인권? 그럼 무조건 가야지. 너가 호텔 할인 받았으니까 안주는 내가 책임진다.
어, 전투적인 자세, 적구얀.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그래. 주아한테도 얘기해야지. 아, 그나저나 요즘 주아랑 연락함?
아, 주아? <laughs> 주말에 가는 거면 안 나올걸?
응? 왜? 어디 놀러 가는 거라면 빚을 내서라도 갈량인데 빠진다고?
걔 요즘 교회 다니잖아. 장난 아니야. 엄청 열심히 다녀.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일요일만 가는 거 아니고 평일에도 막 나가고 새벽 기도도 나가는 듯?
헐, 진짜? 아니, 예수님 덕질한다고 하길래 조금 하다가 관둘 줄 알았더니 진짜 빠졌네?
어, 장난 아니라니까? 뭐라더라? 콘서트 티켓팅 안 해도 되고 공짜로 가서 즐길 수 있다고. 이거 완전 혜자 아니냐면서. <laughs> 웃겨 진짜.
<laughs> 맞는 말이긴 하네. 아니, 근데 걔 진짜 엉뚱하다.
근데 생각해보면 이해가기도 해. 덕질하는 대상이라는 게 실존하지 않는 캐릭터도 있고 뭐 그런 거 보면 예수님도 뭐 덕질할 수도 있지 뭐.
아니, 뭐 그렇긴 한데 너무 생뚱맞고 생각지도 못한 대상이라서 황당하기도 하고 좀 그렇네. 걱정되기도 하고.
걱정? 뭔 걱정?
괜히 사이비 같은 데 빠져서 전재산 탕진하고 그럴까봐.
아니야. 너 걔 모르냐? 덕질하면 겁나 심오하게 하잖아. 교회 나가는 것도 막 엄청 뒷조사하고 나가던데?
<laughs> 교회 뒷조사할 게 뭐 있냐? 하여튼 진짜 웃긴 애야.
사이비인지 아닌지 알아보고 심지어 목사님 뒷조사까지 했더라. 그러는 거 보면 좀 엉뚱하긴 해도 사이비에 빠질 애는 아닌 듯.
뭐 그런 거라면 다행스. 하긴 덕질 인생이 몇 년인데 자기 최애에 대해서는 확실하지. 빠싹하게 조사하겠지. 와, 최애가 예수님이라니 진짜 지저스.
얼마 후.
민서야, 바빠? 혹시 주말에 바쁘니?
주말에? 왜? 아니 근데 말투 왜 그래? 교회 오빠처럼 어머하니?
응? 내가 뭘. 이번에 연탄봉사 가는데 사람이 좀 모자라서 혹시 시간 괜찮아? 너도 갈래?
아니, 체력 딸려서 못 간다잉. 그거 갔다 오면 일주일 앓아 누울 듯.
그래? 그럼 어쩔 수 없고 그냥 좋은 일이니까 한번 물어봤어.
아니, 말투 왜 이래? 진짜 적응 안 되네. 근데 너 이번엔 되게 오래 가는 것 같다?
뭐가? 아, 덕질? 예수님, 알면 알수록 되게 멋진 분이시더라. 이제 정착한 것 같아, 나.
어, 그래?
그렇구나.
너가 볼 때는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황당할 수도 있다 생각해. 근데 난 좋아. 꿈도 생겼고.
꿈? 무슨 꿈?
응, 나 여태 백수였잖아. 내 할 일이 뭔지 알았어. 공부 열심히 해서 목사님 되려고 해.
헐, 진짜? 진심?
응, 공부하고 싶어. 신학대학도 알아보는 중이고 이 시국 끝나면 성지순례도 다녀오려고. 그런 생각하면 막 기뻐.
어, 그래, 뭐 좋은 것 같네. 그동안 막 꿈도 없었는데 취직해서 뭐하냐고 우울해하고 그러던 너가 그렇게 생기기 변하는 모습 보니 신기하기도 하고.
그러니까 변화한 내 모습이 좋고 부모님들도 다 좋아하시네.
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너 이상한 종교에 빠진 건 아니지? 막 너 전재산 갖다 바치고.
에이, 그런 거 아니야. 나도 그런 건 싫어. 제대로 믿고 나니깐 그런 사이비 오히려 더 싫고.
그럼 다행인데 걱정은 된다. 하도 그런 사기 많으니까.
정말 잘 알아보고 다니는 거고, 내가 다니는 교회도 유명하고, 연예인들도 다니는 곳이야. 입학하려는 학교도 유명한 대학이고.
엉뚱하긴 해도 철저하구나.
사이비라니, 진짜 싫다. 내 최애를 욕먹게 하다니. 그런 일은 하면 안 되지.
그렇게 오래 덕후로 살더니 덕질 스케일이 남다르네 진짜. 암튼 응원한다 친구야. 교회 세우면 놀러 갈게. 바자회 하면 달란트 많이 주라. <laughs>
<laughs> 알았어. 오늘도 평온하고 좋은 하루 보내. 널 위해서 기도할게.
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기도 좀 팍팍 해주라. 아멘 100만 번이다.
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